쓴 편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한동훈의 실체를 알려주는 너무나 좋은 글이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국민의힘 국책자문위원이자 정치외교학자인 조덕중님이 쓴 글이며 저서에는 묻지마 돈봉투 왜 등이 있습니다. 한동훈 후보에게 쓴 편지 1. 안녕하세요 한동훈님. 저는 당신을 자랑스러워했었습니다. 이 편지를 통해 제가 꽤 살아오면서 깨달은 몇 가지를 공유하고 싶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는 다른 사람의 말을 들어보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음을 열고 들으면 당신의 능력을 더욱 확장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당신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기쁠 것 같습니다. 당신의 행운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2. 자신을 아세요. 어차피 국민의힘 당대표는 당신이라고도 합니다. 묻겠습니다. 당신도 그리 생각합니까? 당신은 왜 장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까? 왜 공천권을 받았습니까? 열심히 싸웠다고요? 혼자서 말입니까? 남들은 죄다 아니고요. 당신은 이재명을 이겼습니까? 말로만요? 대통령 잘못이라고요? 그분은 실제로 이기고 당선된 분입니다. 저는 당신을 좋아합니다. 그렇지만 검증되지 않은 당신이 하는 검증된 대통령을 향한 지적을 수긍하기 어렵습니다. 당신은 한 번이라도 출마해 보았습니까? 불과 몇 포 차이로 전부 다를 잃어본 적이 있습니까? 나경원, 윤상현, 원희룡 후보님들은 20년 넘게 선거에 나왔었습니다. 당신이 한때 공천권을 쥐었었다고 그분들이 당신의 정치 상대로 보입니까? 당신은 그들로부터 정치를 더 많이 배워야 하지 않겠습니까? 국민들이 이번 선거처럼 몽땅 잃은 적은 없었습니다. 어찌 다 당신만의 탓이겠습니까? 그러나 어쨌든 당신은 당대표였습니다. 핑계 없는 무덤 없다고 합니다. 패자는 유구무원이라고도 하고요. 모르면 용감합니까? 하루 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르고요. 오냐오냐 한다고 할아버지 수염을 뽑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어차피 대표는 한동훈이라고요. 그노띠 세아웃돈, 너 자신을 알라. 소크라테스의 말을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3. 도대체 왜 국민의힘은 괴멸하였을까요? 저는 지난 대선 이래 국민의힘 국책자문위의 정책건의를 거들어왔습니다. 그중 KBS 수신료 분리징수, 이자 감축, 주민의사 우선 재개발 등이 채택되었습니다. 국책자문위는 2023년 11월 2024 수도권 총선 전략을 당대표에 건의하였습니다. 109페이지였습니다. 거의 외면당하였습니다. 국민의힘은 108석으로 야당보다 84석의 차로 참패하였습니다. 이 84석의 차는 수도권의 의석차와 똑같습니다. 국민의힘은 결국 수도권에서 괴멸한 셈입니다. 당신이 마음을 열어 저희의 건의를 들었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삼국지에서의 전투는 장수와 정군과 진의 세 방식으로 싸웁니다. 선거의 승패도 리더와 팀워크와 전략 셋에 따르지 않겠습니까? 국민의힘이 괴멸한 원인을 이 세 각도로 나누어 살펴보겠습니다. 4. 부족한 리더. 총선은 서울, 경기, 인천에서 결판납니다. 당대표는 경기도에서 출마하여 선봉장으로 횃불을 들어야 했습니다. 이재명은 출마했고 당신은 출마하지 않았습니다. 국민에게 충성하는 새로운 나라를 비전으로 제시하자고 하였습니다. 당신은 대통령과의 차별화를 내세웠습니다. 결국 국민에게 충성하는 강력한 비전이 모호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낙선하는 후보는 영원히 못 나서는 원아웃제의 실시를 건의했습니다. 승리할 후보를 우선 선정하기 위해 전략공천도 예외 없이 경선을 하자고 했습니다. 그러나 전략공천에는 경선이 없었습니다.
수도권 전략공천지 21곳에서 모두 낙선하였습니다. 2022년 지방선거는 물론 대선 때보다 높은 득표율을 낸 곳도 한 곳이 없습니다. 문정권의 노동부 장관으로 자영업을 도탄에 빠뜨렸으며 그쪽에서도 이미 폐기된 김영주를 전략공천한 여의도 갑은 대선 대비 득표율이 9.65%나 마이너스였습니다. 당신의 측근이라는 김경률도 마포을의 출마를 포기했습니다. 그 자리에 연고와 조직과 자금이 부족해 비례를 원했던 함운경 후보가 전략공천되었습니다. 그리고 대선 대비 득표율보다 무려 9.7%나 마이너스로 참패했습니다. 경찰 수사 결과 무혐의로 밝혀진 해병대 장성을 조롱하고도 건재한 정청래를 보태준 셈이 되었습니다. 의석 확보에는 전혀 보탬이 되지 못한 전략공천은 하향식 내려꽂기 공천수단으로 전락되었습니다. 4. 팀워크 실종. 모든 후보자가 단합하여 한 목소리를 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당은 전국 후보자의 모임조차 갖지 않았습니다. 당원은 대통령이 용기를 잃지 않도록 필사적생의 각오로 국민 약탈 세력에 맞서자고 했습니다. 명함에 전화번호조차 넣지 않은 어느 후보는 대통령 탓에 바빴습니다. 대패한 어느 후보는 대통령 탈당 건의까지 하였습니다. 적을 겨녀야 할 종으로 아군에 갈기고도 살기를 바랬나요? 경선에 참여한 후보는 끝까지 단결하여야 했습니다. 그러나 단수공천, 전략공천, 국민추천 비율이 수도권 전체의 71.3%에 달했습니다. 과도한 비경선 공천은 경선 예비 후보들의 충성심을 약화시켰습니다. 경선 없이 선정된 후보 중 79.3%가 대선 득표율에도 미치지 못했습니다. 경선에 성공하여 대통령을 배출한 국민의힘이 총선 경선을 실패한 점은 어이없습니다. 2022 수도권 기초단체장의 득표수를 기준으로 계산하면 총선에서는 72석입니다. 지자체장은 그 득표율에 미달할 경우 책임지고 물러나는 시스템 마련해서라도 민생행정에 총력을 기울여야 했습니다. 대통령과 지자체와 팀워크가 없었는데 어떻게 이길 수 있었겠나요? 세입자, 학부모, 차입자, 자영업자, 고령자, 이중과세 피해자 등 고통받고 있는 국민그룹을 조직화하자고 하였습니다. 이들을 찾아가 이들의 말에 공감하고 이들을 지키겠다고 언급해야 했습니다. 당신은 연탄을 나르는 이벤트와 시장 순회에 바빴습니다. 국민조직 자체가 경시되었습니다. 5. 전략부재. 도탄에 빠진 국민의 주거, 교육, 부채, 고용, 보건, 공공비, 폭증의 민생고를 시급히 해결할 수 있는 민생정책을 제시하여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를 소홀히 했습니다. 저출산, 양극화, 고령화, 공산화 등 난제에 정면으로 대응하는 정책도 없었습니다. 성동갑, 영등포을, 용인갑, 계양을은 모두 대수의 법칙에 따라 양당의 사전과 당일 득표율이 같다고 가정할 때 사전투표수의 25%가 부정투입된 것으로 추정되는 미리 약속이라도 한 듯한 희귀한 결과까지 나올 정도이었습니다. 국민이 사전선거에 대하여 의혹을 가지면 국가의 선관위가 나서서 그 투명성을 충분히 납득시켜야 맞지 않겠습니까? 당신이 증거가 없다는 빌미로 외면하면 비전문인 국민이 수사까지 하란 말입니까? 4, 5일 보관하는 관내 사전선거를 철폐하고 반드시 수개표를 실시하여야 했습니다. 중앙선관위의 컴퓨터 담당 직원과 컴퓨터도 완전 교체하고 말입니다. 국민적 의혹이 있는 사전선거는 당연히 폐지하여야 합니다. 당이 사전선거 부정 의혹을 외면한 것은 미스테리입니다.
140조 이상이 숨어 돌지 않는 현 5만원권을 회수하고 새로 5만원권을 발행하여 이번 총선의 주적 이재명의 배후 보급기지로 추정되는 돈봉투 저수지를 원천 봉쇄하여야 했습니다. 저는 주적의 보급로를 차단하는 책 묻지마 돈봉투 왜 그 진실과 거짓의 싸움을 냈습니다. 이는 이봉규 유튜브에서 방영되어 시청자의 압도적인 호응을 받았습니다. 국민들이 이 책을 당신에게 전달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실제로 이 책을 당신 측에게 전달하였으나 반응이 없었습니다. 이재명의 돈 저수지를 차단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놓쳤지 싶어 안타깝습니다. 아울러 당신과 당에게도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하였습니다. 상속세 등의 비현실적 규제로 지하에 숨어 돌지 않는 5만원권 140조는 지난 60년 동안 국민이 피땀 흘려 모은 엄연한 국민 자본입니다. 장롱에서 잠자던 금 2조 원을 모아 IMF를 졸업했던 신뢰가 있습니다. 당장에 지하 5만원권을 나오게 하여 수천조의 예금과 대출을 늘려 경제를 움직임으로써 수백조의 세수를 늘려 국가 경제를 단숨에 호전시키고 주적의 배후 보급 기지를 원천 봉쇄해야 합니다. 6. 국가 원수를 탄핵하여 들어선 문재인 정권이 5년 동안 국민을 도탄에 빠뜨린 것보다 더한 국정농단이 어디 있겠습니까? 문재인 정권 5년 동안 재난지원금은 5회에 걸쳐 55조가 살포되었습니다. 국가 예산은 400조에서 608조로 52%가 폭증했습니다. 일반 회계 적자 보전은 271조에서 523조로 93%가 폭증했습니다. 국가 부채는 627조에서 971조로 55% 증가했습니다. 국민 부채는 1359조에서 1863조로 37%나 늘었습니다. 5만원권은 79조에서 150조로 71조 89.9%가 폭증하였습니다. 지하 경제가 창궐하게 된 것이죠. 아파트값, 전세값이 2배, 3배 폭등했습니다. 물가가 폭등하여 가처분 소득이 급감했습니다. 국민이 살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이런 판에 아가들이 어떻게 나오려고 하겠나요? 그나마 적던 출산율이 1.172%에서 0.808%로 3.1% 감소하였습니다. 세계 최저라고 합니다. 이에 따라 미래 세대 1인당 부채가 2배로 폭증했습니다. 씨가 마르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국민들이 도탄에 빠진 적이 있습니까? 국정농단이 뭡니까? 이게 바로 국정농단 아닙니까? 이것보다 더한 국정농단이 어디 있습니까? 대통령은 국가의 핵심입니다. 엄청난 자리입니다. 임기 중엔 형사소추를 당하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대통령을 탄핵하여 덕 좀 보았습니까? 말 몇 마리와 하나은행 인사청탁이 중요합니까? 아니면 씨가 마르는 게 더 중요합니까? 어느 게 더 큰 농단입니까? 국민이 잘 살아야 합니다. 국가 원수의 탄핵이 국민을 어떻게 끔찍하게 만들었는지를 직시하여야 합니다. 탄핵과 관련된 일을 했던 당신은 특히 그래야 하지 않겠습니까? 한 해병대 장병의 순직으로 대통령을 탄핵하자고요. 또다시 빈대를 잡겠다는 빌미로 초가삼간을 태우자고요. 이재명의 기망에 속아 대통령을 탄핵한다면 국가 자체가 더 위험해집니다. 국가가 위험하면 모든 게 무의미하게 됩니다.
리스크 관리란 미래의 확실성을 최대로 늘리고 불확실성을 최소로 줄이는 일입니다. 현 대통령은 확실성이고 탄핵으로 새로 뽑을 대통령은 불확실성입니다. 대통령 탄핵은 확실한 현금으로 불확실한 도박에 거는 것과 뭐가 다릅니까? 국가를 위험에 빠뜨리는 짓입니다. 지금은 당과 당신이 언급하는 불확실한 국민 눈높이나 당정 수평적 관계로 대통령을 고립시켜 국가의 불확실성을 높일 때가 아닙니다. 사고가 나면 사람부터 구해야 합니다. 국가가 붕괴되고 있는 긴박한 당장은 대통령을 지켜야 합니다. 주적 이재명을 물리치고 그의 돈봉투 저수지를 봉쇄하여야 합니다. 해병대와 검찰까지 무너뜨리는 이재명 1인 독재 거대 민주당의 폭거를 중지시켜야 합니다. 오얏나무 아래서는 갓끈을 매지 말라고 합니다. 당신이 대통령을 탄핵하고 이재명과 대선을 하겠다는 의혹을 아예 잘라야 합니다. 경찰이 해병대 사단장이 혐의 없다고 발표했습니다. 민주당이 국회를 장악했다고 하여 법을 어기는 인민재판이 용납되는 것은 아닙니다. 문재인은 해병대 장병 5이 순직해서도 아예 외면했지만 특검은 없었습니다. 세월호가 침몰하자 말할 수 없는 유언비어들이 날아다녔습니다. 문정권 5년 동안 그에 대한 새로운 사실이 밝혀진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성남시장 이재명은 주구장창 세월호 배지를 달고 다녔습니다. 그는 사람이 죽었는데 라는 시체 프레임을 끊임없이 날조해냅니다. 그의 목적은 대통령을 탄핵해서 그가 감옥에 안 가는 것입니다. 해병대 특검은 대통령을 향한 탄핵 음모입니다. 악의 축 이재명의 사악한 프레임에서 빠져나오길 바랍니다. 7. 영부인의 문자에 답장하면 국정농단이 된다고요? 문재인 후보의 처는 대선 전 광주에서 한 달 이상 머물렀다고 합니다. 목욕탕에서 노인분들의 때를 밀어드리고요. 노래방에서 여성들과 함께 놀기도 하였답니다. 그녀는 호남을 차지했던 안철수의 표를 가져오는 데 기여하였습니다. 정운천 후보의 따님도 전북에서 최초로 미래한국당이 당선되는 데 일조하였습니다. 가족은 선거운동 기간 전이라도 후보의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법으로도 그렇습니다. 국책위는 가족이 불참하는 후보는 획기적인 대안을 마련해야 한다고까지 하였습니다. 정치인의 부부는 선거운동에 있어서 엄연히 공동체입니다. 당신이 영부인과의 문자로 힘이 드는 것 같아 안타깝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부인의 문자에 대한 응답이 국정농단이 된다는 당신의 말에 경악합니다. 영부인 문제는 선거에 영향을 주어서 부각된 게 아닙니까? 대통령의 가족이 대통령이 관련된 선거 문제를 상의할 수 없습니까? 당신은 이미 국정농단을 처리한 적이 있습니다. 때문에 당신의 입에서 나오는 그 단어는 민주당이 공격하는 파장과는 전혀 다릅니다. 더구나 빈총도 안 맞는 것만 못하지 않습니까? 설마 당신같이 명석한 사람이 이도 분별하지 못하였습니까? 지난 대선에서 국민들은 윤석열 후보를 대통령으로 선택하였습니다. 국민들은 왜 그를 지지하였습니까? 박 대통령을 국정농단으로 탄핵했다고 좋아하는 사람들이었습니까? 아니면 문정권의 국정농단에 굴복하지 않았다고 환호하는 사람들이었습니까? 당신 말대로 국가원수를 구속한 때가 당신에게는 호시절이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국민들은 국가원수의 탄핵으로 들어선 정권이 자행한 국정농단에 더 힘듭니다. 그 국정농단의 프레임은 결과적으로 망국적 반역 행위가 되었습니다. 배신자가 문제가 아닙니다. 당신은 당신의 뜻과 전혀 다르게 결과적으로 국가 반역에 이용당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엄중하게 살펴보기를 바랍니다.